예, 안녕하세요. 바운더리란 무엇인가? 오늘은 바운더리란 무엇인가? 바운더리란 무엇인가? 바운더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바운더리라는 것은 경계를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경계. 이 현실 세계에서, 물질 세계에서 바운더리는 쉽게 구분할 수가 있죠. 울타리, 간판벽, 접근 금지 표시, 장애물, 잔디 이런 것들은 다 경계 표시입니다. 그것들은 동일한 메시지를 전달하죠. 여기부터는 나의 사유지입니다. 그러니까 내 허락 없이는 들어올 수 없습니다. 사유지의 주인은 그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집니다. 소유자가 아닌 사람은 그 땅과 거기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 아무 책임이 없죠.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바운더리가 필요합니다. 바운더리는 우리를 규정하죠. 나는 무엇이고 내가 아닌 것은 무엇인지 밝혀줍니다. 바운더리는 내가 멈추고 다른 사람이 시작해야 할 부분을 보여줍니다. 그럼으로써 소유권에 대한 인식을 갖도록 이끌어주죠. 내가 무엇을 가져야 하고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가에 대한 인식은 자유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감정이나 영적인 영역에서 이런 경계 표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각자의 세상을 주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각자의 영혼 속에 거하며 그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책임을 집니다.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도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잠언 14장 10절 말씀. 우리는 자신의 영혼 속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바운더리는 우리의 책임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며 거기에 덧붙여 어떤 것이 우리의 것이 아니며 어떤 것에 대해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지 규정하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책임질 필요가 없죠. 성경 어디에도 다른 사람을 통제하라고 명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을 끊임없이 통제하려고 하죠. 그러지 않아야 합니다. 다른 이들에 대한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한 바운더리. 갈라디아서 2장은 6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서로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짐을 지라는 말에서 2절에서의 짐은 헬라어에서 말하면은 과도한 짐, 무거워서 우리를 누르는 짐을 의미합니다. 예. 우리가 이 짐을 대조적으로 5절에서 말하는 짐은 화물 또는 매일 감당해야 하는 수고의 짐을 말합니다.
그것은 배낭과 같은 거죠. 각자의 짐입니다. 그러니까 짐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사람들하고 힘을 합해서 같이 옮겨야 되는 짐이 있고요. 그다음에 내가 감당해야 될 짐이 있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짐에 대해서 구분을 지어야겠습니다. 내가 같이 져야 되는 짐을 안 지면 어떻게 됐어요? 같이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통나무 들기, 막 네 명이서 통나무 이렇게 들기, 위아래로 이렇게 들고 가기. 근데 한 명이 만약에 요령을 피고 그러면은 나머지 사람들이 힘들겠죠. 또 내가 져야 되는 짐, 내가 지고 가야 될 짐이 있는데 내가 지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이 대신 져줘야 되니까 그것도 남에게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같이 져야 될 짐에 대해서는 내가 최대한 노력을 해서 같이 짐을 지고, 그 다음에 내가 져야 될 짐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을 갖고 져야 되는 거죠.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쁜 것은 몰아내고. 경계선을, 그러니까 바운더리를 정해야 되는 이유는요. 이 경계를 선을 짓고 좋은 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나쁜 것을 내 밖으로 내보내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 살아가는데도 아주 중요한데 내 안에 좋은 것들로 가득 채우고 나쁜 것은 밖으로 몰아내야 되는 거죠. 예, 이것을 해야 되는 것의 책임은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바운더리는 높은 벽이 아닙니다. 성경은 다른 사람에 대해 벽을 쌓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우리와 다른 이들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공동체, 교회 공동체에서 옛날에 초대교회 보면은 서로 집에 가서 떡을 나누었다고 했습니다. 재물도 나누고. 원래 그리스도에 있는 삶은 이게 나누는 삶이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것도 있지만 자신의 공간과 자신의 물질이 있지만 이걸 서로 나눌 때 하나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거기서도 분명한 것은 바운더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바운더리가 있어야죠. 내가 정말 아끼는 거, 내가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것까지 남한테 줘서는 안 되죠. 예. 그게 시간이 됐든 나의 노력이 됐든 나의 물질이 됐든 내가 주지 말아야 할 것까지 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의 바운더리. 바운더리의 개념은 하나님의 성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예. 하나님이 먼저 구별 지으신 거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들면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구별되었다. 나는 창조자고 너는 피조물이다. 이렇게 구분 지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누구이며 당신에게 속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빛이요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어둠이 아니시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먼저 나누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바운더리를 나눈 것은 하나님이 시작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위일체 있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가 한 하나님인데 이분들은 하나지만 동시에 자기만의 바운더리를 가지고 구별되어서 존재합니다. 예, 이것이 바운더리 아주 대표적인 예죠. 하나님이 세 분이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근데 이 세 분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양보하고 하면서 이 세상을 인도해 나가시는 겁니다. 바운더리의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우리를 나타내는 가장 기본적인 바운더리는 몸을 감싸는 피부죠. 피부. 예. 피부는 좋은 것은 안에 머물게 하고 나쁜 것은 밖으로 내보냅니다. 피부는 혈액과 뼈를 보호하고 그것들이 몸 안에 유기적으로 결합되게 합니다. 또한 피부는 외부의 병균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여 우리가 감염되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하지만 이 몸을 혹사시키거나 아니면 성적으로 남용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우리 몸이 가장 중요한 재산이고 가장 중요한 소유물이라는 사실을 배우지 못한 거죠. 모르는 겁니다. 예. 우리가 태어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내 몸이죠. 네, 가장 중요한 것이 내 몸입니다. 내 몸을 아끼고 소중히 생각하는 분들이 여야만 바운더리 설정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사실 바운더리 설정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내가 나를 소중히 안 생각하지 않으면은 경계선이 모호해집니다. 그러니까 바운더리를 정하는 것은 내가 소중하기 때문에 나를 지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정해놓지 않으면, 이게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죠. 바운더리를 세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해야 될 것은 나를, 내 몸을 소중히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다음에 말, 우리가 하는 말이 있잖아요. 말. 가장 기본적인 바운더리를 세우는 단어는 아니요, no입니다. No. <laughs> 우리가 no라고 하면서 이 선을 긋는 겁니다. 선긋기인데요. 우리가 아니요라는 말은 반대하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안 돼. 그런 행동은 옳지 않아. 안 돼. 난 그런 일은 하지 않겠어.
하나님이 10계명을 주셨잖아요. 거짓말하지 마라. 뭐 남의 것을 탐하지 마라. 하나님이 하지 마라고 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 법을 지킨다면은 누군가 그거를 했을 때 그거는 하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떤 다른 사람의 잘못된 태도에 대해서 안 돼라고 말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누가 나한테 잘못된 행동을 권한다 하더라도 안 돼. 그거는 하나님의 법 어긋나. 이렇게 안 된다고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되죠. 그냥 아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러다 보면은 신앙생활도 엉망이 되는 겁니다. 예. 또 성경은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는 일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운더리를 제대로 설정하지 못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간섭이나 압박 요구에 대해서 아니오라고 말하지 못하고 그들의 진정한 어려움을 외면해버리죠. 예. 진리. 하나님과 그분의 소유에 대해 진리를 알고 있으면 우리에게 허용된 제한 범위와 그분의 바운더리를 깨닫게 됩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실체를 깨닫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을 한정짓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지리적 간격. 잠언 22장 3절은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멀어지는 것이 바운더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적정한 한계를 설정해 놓은 후 육체적으로, 감정적으로, 영적으로 재충전하기 위해 일정한 지리적인 간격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제자들을 떠나서 홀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잖아요. 예. 떨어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인간관계가 좋지 않을 때는 피하는 게 답입니다. 피하는 게. 뭐 회사든지 뭐 어떤 모임이라든지 거기서 좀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내가 처음에 경계 설정을 잘못하면은 사람들이 마구 침범해 대는데 그 나중에 "아 안 돼."라고 말하기 하기가 어렵잖아요, 나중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처음부터 말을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이거는 돼. 저건 안 돼." 뭐 회사에서 일요일 날 일하라고 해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말해야죠. 처음부터 "아 사장님, 저는 주일에 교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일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딱 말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 인제 급하다 보니까 뭐 취직이 먼저다 보니까 그냥 일단 취직을 하는 거예요. 취직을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어쩌어쩌 해서 "아 근데 사실 저 주일에는 일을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제가 교회를 가야 되거든요." 이러면은 곤란하다는 거죠. 예.
미리 얘기해야 됩니다. 미리. 미리 처음부터 나는 크리스천이어서 술을 안 먹습니다. 나는 크리스천이어서 주일날 일을 안 합니다. 라고 처음부터 시작을 하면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꼭 처음에 말 안 하고 이제 그냥 두리뭉실 지내다가 나중에 그렇게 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시간. 어떤 사람이나 계획으로부터 일정 시간 동안 떨어져 있는 것은 우리 삶에 통제되지 않는 영역이 있으니 바운더리를 설정할 필요가 있는 부분에 대한 소유권을 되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예. 비슷한 거고요. 다른 사람들. 우리는 바운더리를 설정하고 그것을 지켜나가는데 도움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의지해야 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욕구는 바로 인간관계에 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새로운 정보와 가르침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교회 사람들이 교회나 가족에서 바운더리, 그러니까 no라고 말하는 거를 비성경적이고 비열하다고 이기적이다 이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이 책이 지금 이 책을 읽고 이 책 no라고 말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 이 책이 30년 전 책인데 아직도 한국에서는 아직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답답하죠. 예. 사람들이 나이가 많다고 경험이 많다고 아니면 자기가 직분자라고 교회에서 목사라고 장로라고 마구 침범을 해댑니다. 마구, 마구. 근데 사실 한국 문화에서는 No 아닌데요 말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다행인 것은 지금은 많은 젊은 세대들이 마인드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저 같은 이제 40대 사람들은 한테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는 20대 사람들은 걱정하지 않아요. 너무, 너무 경계를 잘 거니까 문제죠. 저희가 걱정인 것은 이제 40대, 50대, 60대 이런 분들의 경계선을 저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바운더리 안에는 무엇이 있는가? 감정. 감정은 이제 그리스도인에게 좋지 못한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감정은 중요하지 않으며 세속적인 것을 지칭하는 대명사처럼 여겨졌죠. 그렇지만 많은 사례를 통해서 인간의 감정은 동기부여와 행동에 막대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감정은 무시되어서도 안 되고 비난받는 자리에 있어서도 안 됩니다. 감정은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나며 우리가 맺고 있는 여러 관계의 정확한 상태를 진단해 줍니다. 감정은 어떤 일이 잘 되어가거나 거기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분별해 주죠.
우리가 이제 먼저 이 경계선을 침범 당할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건 이 감정이거든요. 느낌으로 옵니다. 숨이 막힌다거나 불쾌하다거나 이런 감정들이 생깁니다. 이게 사인이죠. 누군가 나를 이제 보이지 않는 어퍼컷을 날린 겁니다. <laughs> 어퍼컷을 날린 거예요. 누군가 나에게 어퍼컷을 보이지 않게 말이나 행동으로 날렸는데 이게 감정적으로 가장 먼저 오죠. 뭔가 쎄하죠. 쎄하다거나 불쾌하다거나 이렇게 감정적으로 먼저 옵니다. 그러니까 감정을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 태도와 신념. 태도는 우리가 무언가에 대해 스스로 세워놓은 방침과 같습니다. 태도가 사실은 3살 버릇 8가지 간다고 어렸을 때 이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태도는. 태도는 우리가 누구며 어떻게 행동하는 것을 보여주는 지도에서 상당히 넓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태도와 신념을 절대로 문제 삼지 않는 사람들은 기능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입장의 희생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명보다 사람의 유전을 굳게 지킨다고 책망하신 자들과 별다를 바 없습니다. 예. 바운더리에 대해 관련된 문제들을 가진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책임감에 대해 왜곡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감정과 선택과 행동에 책임을 지는 사람들을 속 좁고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무시하죠. 하지만 잠언 말씀에서 말합니다. 경계를 지키고 책임감 있는 태도가 생명을 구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행동. 행동은 결과를 유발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했죠. 열심히 공부하면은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거고요. 그다음에 열심히 출근해서 일을 하면은 월급을 받죠. 그리고 열심히 운동하면은 더 나은 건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일 안 하는 게으름, 무책임, 통제되지 않는 행동을 계속한다면은 우리는 빈곤과 실패와 사랑을 잃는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콩 심은 데 콩 난다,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런 말처럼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대로 되어지는 겁니다. 결과는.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있는데 보통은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대로 결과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선택. 우리는 자신의 선택에 대해 책임을 져야 됩니다. 책임. 예. 이제 사람들의 문제가 자기가 선택해 놓고 이제 남 탓을 하는 거죠. 예. 내가 스스로 결정한 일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기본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가치. 우리는 자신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좋아하고 거기에 중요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하지만 가치 있게 여기는 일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려고 하지 않죠. 예. 우리는 부와 권력과 쾌락이 마음속 깊은 열망을 만족시킬 것으로 생각하지만 아니죠. 오히려 사랑만이 그 자리를 메울 수 있습니다. 한계. 더 나은 바운더리를 만들고자 할 때 한계는 두 개의 측면이 항상 중요하게 부각됩니다. 먼저 다른 사람에 대한 한계를 설정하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것은 우리 내면의 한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안 된다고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내 자신에게도 안 된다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삶에 원칙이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삶에 원칙이 있어서 이거는 이거에 어긋났을 때는 내가 나 스스로에게 이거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 생각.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1번. 우리는 각자 고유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2번. 우리는 지식을 쌓으며 마음을 넓혀야 한다. 3번. 우리는 왜곡된 생각을 정화시켜야 한다. 예, 이게 제대로 되면은 세상이 평화가 올 것 같습니다. 평화가. <laughs> 각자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지식을 쌓고 더 마음을 높이고 자신의 삐뚤어진 생각을 고친다면 모두가 훌륭하고 완벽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만 살면은 이 세상이 아주 아름답겠죠. 예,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우리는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소망. 우리의 소망도 바운더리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람은 각자 다른 소망과 바람, 꿈과 희망, 목표, 계획, 열망, 갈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기를 만족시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위에 자신을 만족시킨 사람이 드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내가 진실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소크라테스가 말했죠. 너 자신을 알라. 예, 아주 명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의 시작은 나를 아는 거에서 시작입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자라는 게 시작이 아니고요. 이제 성인이 되어서 내 자아를 가지고 내 인격을 가지고 내가 나를 찾는 것, 내가 나는 누구인가를 알고 나를 발견하고 나를 찾아가는 것이 바운더리의 기본입니다.
내가 알아야지만, 나를 알아야지만이 아, 이거는 내 바운더리야. 이거는 나의 거야. 내 안에 있어. 이거는 내가 아니야. 밖으로 보내야 돼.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no라고 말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두 번째 시간, 바운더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